안녕하십니까, 육이삼 선불폰입니다. 오늘 제가 충동 구매한 제품은 바로 이 팔 bitdo 마우스인데요. 네, 레트로 디자인의 무선 마우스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포장이 잘 되어 있네요. 중국에서 해외 구매를 했고요. 단순히 디자인 때문에 장난감 구매하듯이 필요는 없지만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사만 원이 조금 넘는 가격에 구매를 했습니다. 배송기간은 십 일 정도 걸렸습니다. 박스를 오픈해볼까요? 느낌 좋습니다. 어, 아주 예쁜 색깔의 마우스가 들어있는데요. 자, 우리가 흔히, 어, 아는 어릴 때 가지고 놀던 게임기의 패드, 네, 패미컴의 패드와 비슷합니다. 닌텐도라는 로고가 박혀있어도 될 것 같은데 공식적으로 닌텐도에서 개발한, 어, 생산한 제품 아니기 때문에 그냥 레트로 팔 비트 마우스라는 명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빨간색 버튼을 누르고 싶어서 구매를 했고요. 처음에 구매를 망설였습니다. 왜냐면 여기 있는 십자 패드로 휠을 대신하는 건가? 아주 불편할 것 같은데 라는 느낌과 인체공학적이지 않은 이 디자인 때문에 내가 작업을 하면서 사용하기에는 아주 불편할 것 같다. 그리고 게임할 때도 별로 좋을 것 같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좀 망설이다가 휠이 없는 줄 알았는데 이게 터치 휠이더라고요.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을 누르는 감각 한번 눌러볼까요? 네, 꾹꾹 눌리는 게임 패드의 감각과 비슷합니다. 십자 패드 마찬가지로 네, 꾹꾹 누르는 십자 패드의 느낌과 아주 비슷하고요. 정말 어릴 적 향수를 느끼게 하는, 어, 제품인 것 같습니다. 크기는, 어, 적당한데요. 각이 져서 그립감이 좋을 것 같진 않네요. 한번 잡아볼까요? 네, 장시간 사용하기는 아주 힘들 것 같은 그런 마우스 디자인입니다. 밑바닥을 보겠습니다. 고무로 이렇게, 어, 코팅 처리가 되어 있고요. 온오프 스위치가 있습니다. 뻑뻑하네요. 그리고 건전지 커버는 아주, 어, 잘 열리네요. 수술합니다. 투 에이 건전지, 일 점 오 볼트 건전지를 사용하고 무선 동그리가 들어있는데, 어, 잃어버리지 않도록 잘 조심해야겠고요. 제일 마음에 드는 것은 역시 버튼의 감촉, 그리고 디자인, 그리고 색깔입니다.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요. 실제로 사용할 때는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명서도 들어있는데 버튼만 써있네요. 예, 이 십자 패드는 page up, 어, 뒤로 가기, 예, 앞으로 가기, 페이지 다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색어색합니다. 그리고 휠을 내리는 느낌, 어, 터치패드를 만지는 감각이랑 비슷한데 생각만큼 불편하진 않네요. 하지만 그래도 휠을 돌리는 것보다 시원시원한 느낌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이 또 앞쪽으로 몰려있기 때문에 이 누르려면은 손을 기-, 어, 길게 뻗어서 손가락을 사용해야 되는데 그게 아주 불편해요. 이 뒤쪽을 눌러도 된다면 좀 편했을 텐데 저는 오히려 빨간색 버튼이 조금 더 뒤쪽으로 위치했었다면 사용하기 편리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십자 버튼으로 페이지 앞으로 뒤로가 되고요. 어, 저는 휠보다 이 엄지손가락으로 스크롤 내리는 게 더 편하네요.
올리고 내리고가. 이 마우스의 단점은 디피아이가 낮은 수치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속도가 느립니다. 마우스 커서의 속도가 천 디피아이라고 하거든요. 게임할 때는 아주 불편한 요소로 작용하겠네요. 그냥 웹서핑이랑 문서를 작성하는 용도 정도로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서 서브 무선 마우스로 사용할 계획입니다. 단지 그냥 예뻐서 산 거고요. 나중에 이걸로 한번 팔 비트 게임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아주 어렵고 불편할 것 같긴 하지만 이걸로 슈퍼마리오를 해본다면 어떨까. 버튼 누르는 감은 꾹 눌리는 게 아주 기분 좋습니다. 잡는 그립감도 불편하고 자주 사용할 것 같은 느낌은 아니네요. 어, 리뷰 뭐 할 게 없죠? 이 마우스에 특별한 기능이 없기 때문에 그냥 디자인만 보여드리고 마치려 했는데 그래도 실제로 사용하는 감은 어떤지 한번 봤습니다. 지금까지 육이삼 선불폰이었고요. 저에게 선불폰 개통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온라인으로도 개통 가능하니까 코로나 걱정하지 마시고 집에서 편하게 선불폰 개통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육이삼 선불폰이었습니다.